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십오일 날 시행했던 수능 영어 어, 삼십이 번 혀가 꼬이기 시작하네 또 <laughs> 한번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수능 완성 아, 사 강의 사 번에 거의 비슷하게 나왔던 지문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자, minorities부터 시작.
주어,
자, minority는 우리가 소수 민족이라는 뜻으로 가장 잘 쓰이긴 하지만 뭐 약자들, 사회적 약자라고 의역할게요.
주어,
사회적 약자. 약자들은 자, 소수 민족이라고 해도 돼요. 자, tend to인데, 자, 그래서 tend not to 썼죠.
동사,
그래서 tend to 경향이 있다에 tend to에 not to가 지금 위치가 not이 중간에 삽입돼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위치가 이 정도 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경향이 있는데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자, tend to 뒤에는 동사 원형 써요. 그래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have 가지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much는 우리가 셀 수 없죠. 힘이니까. 자, 그래서 much power, 힘이나 자, status, 지위란 뜻이에요. 지위를 가지지 못한다. 힘도 적어놔야겠다, 맞죠? 힘이나 지위를 가지지 못한다. 자, 그리고 주어는 다시 minorities가 주어예요. 자, 이러한 사회적 약자들은 주어 생략됐고요. 자, may가 동사 이 번.
동사, 이,
이 번으로 썼고요. 저는 일 번으로 한번 표시해 놓을게요.
일,
자, may 아마도, 자, even은 중간에 삽입절로 썼고요. may 조동사 뒤에 다시 동사 원형에 be 들어갔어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be동사 뒤에는 수동으로 썼죠. dismissed 되어지는 경향이 있다 라는 뜻이겠죠.
수동,
자, 그래서 dismiss는 여기서는 무시되어진다고 의역하겠습니다. 자, 되는데 as 뭐뭐로서의 자격의 뜻으로 해석됐고요.
As,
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왜? 자기 마음대로 들어가는 거야.
as, 자격, 로서,
자, as troublemaker로서. 자, troublemaker는 문제 유발자들. 자들로서. 자, 일단 as 썼고요. 자, extremist도 s 썼고요. 그 다음 weirdo도 s로 썼어요. 자, extremist는 극단주의자들. 자, 들로서. 그리고 simply는 부사 삽입절이고요. 그래서 묶어주시고, 자, 단순히란 뜻이죠. 자, 단순히 weirdo, 이상한 애들이란 뜻이죠. 그래서는 우리나라 말로 뭐라 그럴까요? 이상한 애들 하면 좀 이상한데, 별난 사람으로서. 자, how then은 또 중간에 삽입절로 썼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뜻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자, they는 자, 방금 전에 말했던 이런 세 명의 종류 사람들이 자, ever 강조용법이요.
주어,
어떻게 도대체 이런 뜻이에요. have 가지게 됐을까?
동사,
자, 뭐를 가지냐면 an influence를 가지게 됐을까까지 묶어줘서 목적어고요.
목적어,
자, influence는 영향력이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시고요.
자, over는 여기서는 about의 뜻으로 쓰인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자, 뭐뭐에 대하여의 뜻이에요. 자, about the majority. 자, minority 반대말이죠. 그러면 대다수 사람들에게 영향을 가지게 됐을까? 자, the social psychologist까지 이렇게 쭉 가고 얘가 주어로 썼고요.
주어,
심리학자죠. 사회 심리학자인 저희가 이름이 사실상 보어로 쓰이긴 했는데, 자, 보어보다는 얘가 더 주어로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보어, 동격,
자, 이 사람은 자, claims, 자, 주장했어요.
동사,
여기서는 다시 심리학자 단수로 썼죠.
단수,
단수고 그냥 claims도 처리했고요.
단수,
그래서 우리 S, 자, claims는 우리가 주장하다 뜻이에요. 주장했는데 that은 접속사로 가고 있고요.
접속사,
자, the answer까지 또 묶어서 주어고요. 답은 자, 동사는 lies.
주어, 동사,
자, 여기서는 lie는 놓여 있다. 있는데 자, in 어디에? In their behavioral style에까지 묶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in 전치사의 목적어로 어, 그들의 행동의 스타일, 행동적 적이라는 형용사로 썼네요, 여기서는.
형용사,
자, 스타일에 놓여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the way 방식인데, 자, 여기서는 that 생략으로 봐줄게요.
that 생략,
자, 어떤 방식이냐면 the majority. 자, 대다수가 다시 주어고요.
주어, 동사,
자, gets 얻어요. 자, its point를. 자, its는 여기서 대다수예요. 대다수의 사람들의 포인트를. 자, 그래서 표시 한번 majority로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포인트를 목적어고요.
목적어,
자, 중요한 건 요 자리가 가장 중요하죠. Across, 요 자리가. 자, 그러면 가로질러서. 어, 가로질러서를 좀 의역하자면 뭐냐면은, 어, 전이 되다. 전의돼서. 전이 된단 말은, 어, 정의라, 전의라고 하고, 어, 영향을 어, 다 받게 돼서 라고 이렇게 좀 의역을 써놓겠습니다. 자, the crucial factor까지 전체가 또 다시 주어로 가네요. 자, crucial은 형용사로 중요한 뜻이죠.
형용사,
자, 중요한 한 factor가 주어고요.
주어,
자, 요소인데, 자, in success of the suffrage movement까지 이렇게 묶을게요. 내려가서 볼게요. 자, 우리 suffrage success 일단 성공부터 볼까요? 자, 성공의 요소는 자, of 어떤 성공이냐면 of the the가 들어갔죠. suffrage movement까지 이렇게 묶을게요. 자, the가 들어갔던 얘기는 우리가 얘는 뭐로 봐주시는 게 좋으냐면은 아, 고유명사로 잡아서 여성 참정 어, 운동이라고 잡으면 돼요.
자, 미국에서 나왔죠. 미국에서 여성, 영국인가? <laughs> 참정운동의 성공은, 자, 성공의 실제 주어는 얘가 요소가 주어예요. 요소는 얘는 단수 표시해 놓을게요.
단수,
자, 이 요소가, 자, was 단수.
동사, 단수,
그래서 단수 was 썼다는 거. 자, was that its, 접속사 잡아야 되겠네요.
접속사, 주어,
자, its supporters. its가 말하는 것은 아까 나왔던 suffrage movement 요거 잡아야죠. 이 여성 참정권의 자, supporters 그 주어가, 자, 얘는 its로 뺄게요.
주어,
소유격이니까. 자, 하면 지지자들이죠. 지지자들이, 자, were, 자, 비동사 뒤에는 다시 형용사 들어가고 있고요.
동사, 형용사,
자, consistent 지속적이었다. 자, 일관, 지속보다는 일관됐다가 우리나라 말로 좀 더 의역이 좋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요 자리에 자, consistent라는 형용사 요것도 중요 단어니까 이렇게 표시해 놓겠습니다. 자, 어디에 일관되냐면, 자, in their views, 그들의 시야가, 의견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자, this created, 자, 이것이 만들었어요.
주어, 동사,
자, this는 사실상 뭐냐면 이러한 일관된 시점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자, consistency within their views를 전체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그들의 시야에 있어서 일관성은 만들어내는데, 자, considerable한 다시 형용사죠.
형용사,
자, measurable 뭐 이런 뜻이죠. 상당한, 자, degree를 만들었다 목적어예요.
목적어,
자, 하면 정도를 정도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정도냐면 of social influence의 어, 사회적인 영향에 있어서. 자, minorities 주어죠.
주어,
어, 자, minorities that are active and organized who support defend this position. 그냥 여기는 뭐 주어 그냥 단수 복수 상관없네요. 자, 이 minority인데 묶을게요. 자, that은 여기서 주격 관계대명사 표시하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인데 까지 표시할게요.
관계대명사, 주격, 복수,
자, 아까 minorities 복수로 썼죠. 그럼 that도 복수죠. 그래서 동사도 다시 복수 동사.
동사, 복수,
자, are 복수 주의하시고요. 자, are active 비동사 뒤에는 다시 형용사 일 번.
형용사, 일,
자, 얘들은 활동적이었고요. 자, organized가 형용사.
형용사,
아이고, 다시 형용사 이 번으로 쓴 거예요.
형용사, 이,
과거 분사이면서 형용사입니다. 이 자리에. 자, 그러면 조직화되었다. 화되었던 사람들 묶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또 들어가요. 또 동격의 보어로 쓴 거예요. 여기서는 사실상.
보어, 동격,
자, 보어 동격인데 minority 설명해주는 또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지금. 자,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로. 자, who 어떤 사람들? 이 소수 사람들은 자, supported 했어요.
동사, 복수,
지지했고요. 복수. 자, 그리고 defended 동사. 아, 이렇게 하면 약간 주어 동사가 헷갈리는데 일단 써놓겠습니다. 자, 동사.
이,
에이, 뭐야 이거. 자, 다시. 자, 이 자리에 동사 이 번.
동사, 이,
그 다음에 defended는 방어했다.
자, 뭐로 방해하냐면 their position을, 그들의 입장을, 전체가 목적을, 목적어 뭐 지위를, 입장을.
목적어.
자, 여기서도 consistently 부사가 똑같이 썼죠. 아까 전에 consistent랑. 그래서 부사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지속적으로 했다는 두 가지 단어가 중요한 아, 변화 요인으로 봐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그럼 지속적으로 했던 실제 주어는 얘죠.
일.
자, 얘가 일 번이고요. 자, can 얘가 동사 일 번으로 적을게요.
동사. 일.
자, 그래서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실제 주어는 얘고요. 안 헷갈리게 줄을 한번 꺼놓을게요. 자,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자, 이러한 소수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that are active, 활동적이었고 조직화되었고, 조작화란다. 조직화죠. 조직화되었던. 자, 그리고 또 사람들 minority인데 저 who support, 지지했었던, 그리고 이를 빼야 되는 게 안 헷갈리겠죠. 자, 그리고 방어했었던 그들의 입장을 지속적으로 했던 사람들이 그래서 can create 요 자리가 다시 주어로 동사가 여기에 일치된다는 거. 자, can create 조동사는 다시 동사 원형으로 쓰고 있고요. 자, 그래서 만들 수가 있었는데 자, social conflict를 만들 수가 있었어요.
동사 원형.
그래서 목적어죠.
목적어.
자, 사회적인 분쟁을. 자, 분쟁이라고 하면 약간 논란이라고 할게요. 좀 의미가 분쟁이라고 하면 약간 좀 마이너스 느낌을 주니까 사회적 논란을 일으킬 수가 있었고, 자, 그럼 목적어로 다시, 에이, 얘는 목적어인데.
목적격 보어.
자, 목적어로 다시, 자, 이 번으로 doubt를, 얘는 어, 일 번으로 논란을 일으키고 doubt는 의심을, 논란 제기하는 거죠.
목적어. 이. 일.
자, 그리고 uncertainty가 다시 목적어 삼 번으로 잡으면 되겠죠.
목적어. 삼.
자, 그래서 uncertainty는 불확실성을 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어요. 자, 기네 이것도 뭐죠? 저 among members of majority 사이에. 자, 그래서도 빈칸은 자, 누구 사이에서 논쟁이면 소수 사람들이 대다수의 사람들한테 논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여기서. 어, 저거 진짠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ultimately는 중간에 삽입절로 썼고요. 아이고, 뭐야 이거. <laughs> 자, ultimately 궁극적으로라 뜻이요. 적으로 자, this가 자, this가 말하는 것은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좀 옆으로 좀 칸을 맞춰갖고 자, 목적어 일 번부터 어, 삼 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주어. 목적어. 일.
에서부터
삼.
삼 번까지의 이러한 목적어들이 자, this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뭐가 또 안 맞네 또. 여기서 이렇게 가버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동사.
자, 아마도 자, 이끌었다.
동사 원형.
동사원형으로 들어가고 있죠. 자, 이러한 목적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이끌었는데 뭐를 이끌냐면 lead는 전치사 to를 잘 같이 가죠. 동사 구처럼 꼭. 자, 사실상 전치사죠. 자, 뭘 이끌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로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 사회적 변화를 결국에 이끌어냈다 결론을 지었단 말이에요. 어, 결과적으로 뭐예요? 지속성에 의해서 사회적 변화가 일어났다. 그 전에 일어난 게 뭐다? 논란이나 의심이랑 불확실성을 불러일으킨 다음에 누구한테? 대다수의 사람에게 이게 사회적 변화를 갖고 왔다. 이까지는 뭐 바로 다 넘어오죠. 자, such change. 자, 에서는 그러한 변화인데, 자, such의 해석을 위해서는 잘해야 됩니다.
주어,
그래서는 such change는 뭐냐면 지속성을 통한 사회 변화라고 의역해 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자기가 포기하지 않고 지속성을 가지고 어, 일으켰던 사회적 변화는 자, has often은 또 중간에 삽입절이고요.
동사,
자, 현재 완료용법으로 often occurred 현재 완료 음, 의 용법.
현재 완료,
자, 종종 일어났다. 어, 종종 일어났다. 계속적 용법으로 할까요? 어, often 사실상 원래 경험용법인데.
경험,
에이, 뭐야 이거. <laughs> 경험인데 계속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나는.
계속,
자, 현재 완료의 계속적으로 계속 발생시켰다, 일으켰다. 그래서 일으키다, 일어, 일으키다 하면 일어났다고, 일어났다가 좋네요, 해석이 여기서는. 자, 그 다음 because는 간만에 나온 접속사. 반갑습니다, because. 자, 왜냐하면은 자, a majority. 자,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 has converted 했기 때문에 또 현재 완료 썼죠.
주어, 동사,
현재 완료에 converted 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완료용법, 계속용법.
현재 완료, 계속,
자, 계속 전환시켰기 때문에 전환시켰는데 자, 아, 소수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소수의 약자들이 계속해서 변화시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목적어.
목적어,
자, to its point of view를 자, 에서는 어떻게 잡는 거냐면 목적어를 잡고요. 자, to its point of view를 전체를 잡아갖고 이렇게 묶은 다음에 view까지 가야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로 잡으면 돼요.
전치사의 목적어,
어, 목적격 보어인데 이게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아, 됐다. 자, 그래서 어떻게 목적격 보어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까 convert라는 동사 있죠. convert가 자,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바꾸다 해서 실제로 바뀐 대상은 목적어가 바뀌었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로 잡으면 전치사 구가 형용사로 쓰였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convert A into B라고 숙어라고 설명하기보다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되어지도록 전환시켰다에 자, its point of view를 자, its가 말하는 거 있죠. 그래서 its가 말하는 게 소수의 사람들이 아니고 누구냐면 대다수의 사람들이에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point of view 오늘 묶어줘. 이렇게 묶어갖고 시점이라고 하면 되겠죠. 시야를. 자, 그 다음 음, without 이거 중요하죠. 이거 중요하니까 파란색까지 표시해 놓을게요. 자, without은 해서 if not의 뜻으로 썼는데 어, if 우리 뭐 학교에서 제일 선생님들이 많이 쓴 거 if it were not for 뭐 요 정도로 해석해 주는 게 굉장히 좋죠. Were it not for, for, without 뭐 이런 거. 만약 뭐뭇이 아니었다면 까지 적을게요. 만약 학교 뭐 이게 고일 기말인가 고이 중간고사가 이때 나오죠. 만약 뭐뭇이 어, 아니라면 X로 해놓을게요. 자, 만약 또 influence가 없었다면, 뭐가 없었다면, influence, 영향이 없었다면, 인데, 자, of, 자, minority. 야, 이거 또 컴퓨터가 또 버벅거리기 시작하네요. 자, 영향력이 없었더라면, 자, 누구냐면, of, 자, minorities까지, 소수 사람들의. 자, 우리는, 그래서 시제를 주의해야 되는 게, 그래서 without이 가정법 뭐냐면은 사실상 가정법 과거예요.
주어.
자, if의 월라프 내가 여기서 적어놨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would have에 would 조동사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까지 표시해 놓을게요, 여기. 그래서 왜 시제는 자, 아마도 have no예요.
가정법. 과거.
그래서 no innovation, 혁신이 없었을 것이다. 자, 그러면 뭐예요? 다시 말하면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혁신이 있었단 말이죠. 자, 그 다음 no 뒤에 social change. 그래서 사회적인 변화. 사회적인 변화가 없었을 것이다. 자, 계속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many of 자, what we now regard as major social movements까지. 자, 많은, 자, 많은이니까 여기. 자, 복수 형태 S 들어갔죠, 여기. 자, 묶어볼게요. 자, of, 자, what. 이거는 대괄호로 묶는 게 나중에 편할 것 같아요. Of what we now regard as social movements까지 묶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of부터 다시 묶을게요. 자, of. 아이고, 진짜 큰일 났네요. 자, 여기 묶어주시고, 자, 여기에 소괄호로 묶어볼게요. 자, what we now regard까지 이렇게 묶을게요. 자, as 자, major social movements까지 이렇게 다시 묶어놓을게요. 자, 그러면 얘는 색깔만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많은, 자, 실제 주어는 뭐냐면 movement가 주어고요.
주어.
자, 무언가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예요. 자, 여기서는 of가 전치사로 쓰였죠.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들어간 거에는 우리가 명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자, 그 다음 명사구로 어, 지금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what이 들어간 거예요.
전치사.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그래서 간접의문문 어순이랑 똑같아요. 무언가 우리가 자, 지금 regard 여기다 뜻이죠.
주어. 동사.
여기는 것들. 자, as는 자격의 또 로스라고 해석하겠죠. 그래서 어, 계속 답이 어,
As. 자격, 로서.
세 가지, 네 가지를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계속 말이 어눌하게 나와요. <laughs> 자, 뭐로써 주요한 사회적 변화의 움직임 임으로써 여기는 많은 무언가들은 예를 들어서 Christianity는 우리 어, 이게 기독교죠. 기독교.
자, 그 다음 trade union은 trade가 에서는 어, 교역이라는 뜻이기보다는 trade union이 합쳐지면서 뭐가 되냐면은 어, 이게 노동도 조합 조합 정도 잡아주시고요. 자, 페미니즘은 그냥 우리나라 말로도 어, 페미니즘 요새 핫한 주제죠, 맞죠? 이거 잘못 말했다가 묻힙니다, 맞죠? 자, 이러한 움직임을 주어로 복수를 잡아주시고요, 여기.
복수.
자, 그래서 동사도 복수.
동사, 복수.
자, 그래서 were. 자, originally 중간에 찌끄레기 삽입절이요. 자, 원래 또 이 자리가 아니고 이 자리 가야죠. 자, 원래는 자, due to는 because of랑 똑같죠. 전치사 구예요, 사실상. 때문에라 뜻을 가진. 자, due to 뒤에 구 나온다. 뭐, 뭐 때문에도 적어놓을게요. 친절하게. 때문에인데 뒤에 구가 나온다까지. 자, 구. 자, influence 때문이다. 영향인데 어떤 영향? 자, of outspoken minority에. 그래서 맨 마지막에도 outspoken majority라고 해놓고 틀린 거 골라라. 뭐 이런 문제 낼 수가 있으니까 어, outspoken minority까지 여기까지 묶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좀 정리를 해보면은 자, minorities 소수의 약자들이 지속성을 가지고 사회적 분쟁을 일으켰는데 사회적 분쟁의 요소가 의심이나 불확실성 어, 이런 게 있었고요. 자, 결국에 이러한 의심과 불확실성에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사회적 변화에 참여하게 된다. 이런 거예요, 지금 주제가. 자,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재는 minority고요. 자, 한번 주제 구문을 한번 잡아보면은 우리가 자, 여기 답에 들어갔던 자, minority가 gets its point across 하는 걸 전체적으로 좀 이해해 줘야 돼요. 자, 전체적으로 이해해줘서 여기가 지금 제가 답을 이렇게 표시해 놨듯이 저 이러한 시점을 이해했을 때 뭐가 나오냐? 답은 across 된단 말이죠. 결국에 참여하게 된다. 영향을 받아갖고 이렇게 잡아준 거고요. 요거를 예를 들어서 뭐 consistency, consistency, 뭐, 뭐 social change 이런 것만 하나로 잡아서 이게 답이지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어요, 여기를. 어, 여기는 뭐, 야, 이 부분만 잘 봐봐. 이게 답이야. 이런 식으로 이거를 풀이했다가는 큰 코 다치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비에스라든가 지금 수능평가원이 일부러 찍기 문제를 못 맞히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어, 수학 능력 시험이라는 거에 집중해 갖고 문제를 이해 능력을 많이 묻고 있어요, 지금. 자, 여튼 어, 뭐 한 문장으로 답을 뽑을 수 없진 않습니다, 사실상. 없지 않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이 부분 있죠. 일단 첫 번째. 자, 많은 아까 선행사 포함 관계는 우리가 지금 주요한 사회적인 변화라고 어, 여기는 것들이 자, 어떻게 되냐면은 저 due to 요 부분까지 묶어갖고 자, 뭐 덕분이다? 자, 영향력인데 outspoken minority 하면 outspoken 이거 안 적어놨네요. 어, 하면 대변했던 대변했던, 자, 대변했던, 그러니까 크게 울부짖었던 이런 뜻이에요. 소수의 사람들 덕분이다. 근데 요것만 가지고는 요걸 못 가져와요. 저 포인트를 자, across 전체에 영향을 줬다는 못 가져오죠. 그래서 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본 게 요 부분도 좀 큰 힌트를 주는 부분이 있었는데 우리 여기 자, minority들은 자, 소수 사람들이 converted A into B 구조로 썼던 거 있죠, 여기. 자, 전환시켰는데 자, 하면 its는 누구의? 대다수의 시점을 바꾸게 했다. 이 부분도 어, 힌트 구문이라고 봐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답을 뽑아내자면은 여기서 어, 지금 예문에 나온 게 저 minority gets its point across 이게 일 번으로 나왔고요. 이 번이 minority tone down, 이건 절대 답이 안 되죠. 자, 그리고 my majority cultivates the minority, 이것도 말 안 되고요. 어, 다음 사 번에 majority brings about social change. 사 번으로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석을 못하면 일 번, 사 번 사이에 지금 갈등할 수 있는 문제죠. 오 번도 저 minority cooperates with majority, 오 번으로 답 찍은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내가 보면. 이건 뭐냐면은 어, 부분만 보고 이거 그림을 못 봤을 때 이 지문은 다시 오 번을 찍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확한 답은 일 번이 어, 논란거리 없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이 번 문제도 어, 이십이 분이 나왔네요. <laughs> 빨리 끝내고 싶었는데 좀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일, 이 등급은 일 점 오 배로 들으시면 딱 속도가 맞을 거예요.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이십이 번까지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